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제가 요즘 유튜브를 하면서 좀 놀랄 때가 있는데요. 미리 어느 정도 예고를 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구독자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셔서 그런지 제가 매매할 종목들을 미리 아시는 경우들도 많고 저랑 같은 종목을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지난번에 비공개 채널을 보실 수 있는 특혜를 드린 구독자님들은 제가 가끔 경제 채널에 올리는 종목 공유 영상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지만 그런 정보가 없는 분들이 하신다는 건 좀 놀랍네요. 좀 설명을 줄이던지 핵심을 빼고 얘기하던지 아니면 다른 신비주의 전략을 구사해야 될 것 같아요. 농담 70%, 진담 30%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전 오늘 두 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어제와 똑같은 종목을 매매했어요. ST큐브와 SM백셀. 그런데 SM백셀은 제가 매매할 거라고 미리 예고했기 때문에 이 종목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것만 설명드릴게요. 회사에 대한 설명은 어제 자세히 드렸고 제가 큰 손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끝나지는 않을 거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날 매매가 재개된 날 시가가 2295원이었기 때문에 최소한 이 위로 올라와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는 상황을 봐가면서 대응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어제 상한가를 찍었다가 동시호가에서 마이너스 9% 빼고 시간 외에서도 조금 빠졌으니까 아침에 갭하락으로 시작하는 건 당연할 거라고 예상을 해야겠죠. 그런데 세력 형님들이 왜 이렇게 하는지 아세요? 본인들 물량을 늘리기 위해서 개미들부터 털고 다른 세력들 물량도 뺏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의도와 전략을 안다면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아침에 마이너스 6.3% 갭하락으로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물량을 3만 주까지는 모아간다는 생각을 하고 일단 시가에서 5천 주를 매수했고요. 1,900원대 주식이니까 금액으로는 얼마 안 되죠. 암튼 밑으로 더 내려오면 최소 3만 주까지는 계속 매수할 생각이었는데 살짝 내려왔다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상한가를 못 먹었고 오늘도 생각만큼 물량을 많이 사지 못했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1차 VI가 아니라 2차 VI를 노렸어요. 그럼 대략 수익률 최소 20% 이상을 목표로 한다는 거죠.
오늘 1차 VI가 2130원, 2차 VI가 2340원. 그래서 2차 VI 조금 미친 2300원에서 미리 50% 매도 대기를 걸어놨는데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그리고 갭 띄워서 좀 더 상승했다가 내려오길래 11선을 깰 때 나머지 물량의 50%를 매도하고 나머지는 21선을 깨고 내려올 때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끝날 주식은 아니어서 계속 지켜보다가 저점을 찍고 다시 올라오는 것 같길래 여기서 다시 2000주를 매수했어요. 그리고 전고점을 넘어서 위로도 올라갈 때 여기서 70%를 매도했고요. 오늘 이 종목이 등락폭이 커서 그렇지 여기서도 수익률 9%가 넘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제 매수가 근처에 오면 전량 매도 처리하려고 했는데 안 내려오길래 아직 조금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스탑 로스로 현재가에서 마이너스 3% 빠지면 자동 매도가 되도록 해놓았기 때문에 제가 손해볼 일은 절대 없겠죠. 암튼 제가 어제 영상에서 보통 행운은 용기 있는 사람에게만 주지만 주식시장에서는 끈질긴 사람한테 준다고 말씀드렸죠. 고점에서 사고 끈질기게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저점을 끈질기게 기다려서 매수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전 오늘 물량을 많이 사지는 못했지만 상한가 먹은 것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냈기 때문에 아주 만족하고요. 그 다음 오늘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화천기계가 또 상한가에 갔는데요. 어제 경영권 분쟁 이슈로 상한가에 갔고 오늘 2연상을 보냈죠. 1975년에 설립된 화천기계는 47년 역사에서 경영권 분쟁이 생긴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오너 일가와 슈퍼개미 간의 싸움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이슈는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침에 차트를 따로 열어놓고 보기는 했었는데요. 8% 넘게 갭을 띄우고 바로 위로 치길래 손대지 않았어요. 오늘 거래대금은 530억 정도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8% 넘게 갭을 띄우고 10시도 되기 전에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몇 번 이렇게 풀리기는 했지만 다시 잠궜죠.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YTN 좀 보겠습니다. 설명드리지 않아도 뭐 하는 회사인지는 잘 아시죠? 만약 모르시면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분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겠죠. 오늘 정부의 공기업 지분 매각 이슈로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한전 KDN이 YTN 지분 매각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지난 금요일부터 급등을 시작해서 결국 오늘 52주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갔죠. 오늘 거래대금은 580억 정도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오전에 보합에서 시작해서 살짝 밑으로 뺐다가 급상승시켜서 10시 전에 상한가에 보내고 잠가버렸죠. 그리고 한국경제TV 역시 급등을 했는데요. YTN 주식 7만 주가량을 집중 매수해서 지분율 5%로 늘리면서 인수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다시 한번 보여줬기 때문인데요. 지분 5%부터 내부 경영 상황을 알아볼 수 있는 권리가 생긴다는 건 아시죠? 그리고 어제 이미 시세를 한번 주면서 윗꼬리를 길게 달았지만 보통 이슈가 강력하면 이 정도 윗꼬리는 잡으러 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오늘 장중에 윗꼬리를 잡으면서 24.38%까지 올랐는데 종가 13.51%로 마감했죠. 그 다음 남의 나라 주식 양지사 좀 보겠습니다. 4일 연속 미친 불꽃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시장이 안 좋았다는 이유도 있겠지만 이렇게까지 한다는 건 뭔가 수상한 의도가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1파동, 2파동, 3파동을 넘어서 연장파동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보통 주가를 이 정도 올리려면 무상증자를 한다든지 삼성전자에서 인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워렌 버핏 아저씨가 평생 쓰던 다이어리가 알고 보니 양지사 거라고 밝혀지는 정도는 돼야 하는데 진실이 뭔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살짝 갭을 띄우고 밑으로 조금 뺐다가 10시 좀 넘어서 상한가에 말았다가 다시 풀렸다가 다시 잠궜죠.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품절주는 적은 매수세로도 급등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반대로 적은 매도세로도 급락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시고 매매하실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이런 종목 말고도 수익 낼 종목들이 많으니까 이런 걸 부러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 LMS 좀 보겠습니다. LCD에 사용되는 액정 표시 장치를 제조하는 기업이죠. 또 자율주행 핵심 기술인 라이다 센서를 SOS랩과 협력 개발 중이어서 자율주행 관련주로도 분류되는데요. 오늘 정부가 2027년까지 완전 자율주행을 상용화하겠다고 밝히면서 상한가까지 갔죠. 어제 이미 국토부가 모빌리티 혁신을 위한 자율주행차와 도심 항공교통 등의 투자 방침을 내놨었는데요. 일봉을 보시면 지난 5월 17일에도 현대차의 모바일 로봇 라이다 개발 기대감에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이후 거래량 없이 쭉 흘러내려서 횡보하다가 오늘 모든 이평선을 뚫으면서 돌려 세웠는데요. 분봉을 보시면 시작하자마자 급등시켜서 11시쯤 상한가까지 갔다가 위에서 조금 횡보하다가 2시 넘어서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디까지 자율주행을 하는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썸에이지 좀 보겠습니다.
영웅포 카카오, 인터플래닛 등의 게임을 만드는 회사죠. 오늘 특별한 이슈나 뉴스 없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어제 자회사인 언사인드 게임즈에서 개발한 데카론 M의 글로벌 버전인 데카론 G의 BI를 공개했었는데요. 아마도 데카론 G가 위메이드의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인 위믹스의 onboarding 예정이라 그 기대감이 반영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지난 5월에 위메이드 가상화폐 위믹스 플랫폼에 관련된 이슈로 상한가에 가고 이후에 거래량 없이 쭉 흘러내리다가 다시 8월에 위믹스 출시 기대감으로 급등했다가 이후에 또 거래량 없이 조금씩 흘러내려오다가 오랜만에 상한가로 돌려 세웠는데요. 오늘 거래대금은 130억 정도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 참 멋지죠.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차트는 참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이런 방법으로 꾸준히 매집해서 올리는 건 쉽지 않은데 대충 이런 방법으로 올리는 건 JP모건 형님들 작품일 가능성이 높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낙폭 과대로 인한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우리 시장도 살짝 하락을 멈춘 듯 보이지만 아직 안심할 상황은 아니죠. 코스피는 개인과 외국인의 물량을 기관들이 받아내면서 2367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에 760포인트로 마감했죠. 여러분들 오늘 시장과 상관없이 어제 혹시 SM백셀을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셨나요? 그리고 오늘 매매해서 수익을 내셨나요? 아마 예전부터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매매하셨을 테고 최근에 보신 분들은 그냥 급등하는 거 보면서 아쉬워하셨을 텐데요. 주식 투자를 잘하는 건 1분봉이 어떻고 3분봉, 5분봉 타점이 어떻고 그리고 무슨 상승 패턴이 어떻고 하는 그런 눈에 보이는 잔기술을 익히는 게 아니에요. 세력들의 힘과 전략을 추적하고 분석해서 알아내는 거예요. 더 자세히 말씀드릴까요? 원하시겠지만 제가 신비주의를 유지해야 되니까 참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슈퍼로드 얘기를 안 들어서 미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좋아요 누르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